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한번 음식 소개 요거 아까 올렸던 거 이거 할 건데요. 이렇게 열어보자면 깨알 유머까지 이렇게 제가 지금 바로 학원을 가야 돼서 좀 빨리빨리 할게요. 덤이라고 적혀있고요. 네, 수제로 만든 것 같아요. 아까 하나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. 브라우니 맛도 나면서 음, 뭐라 해야 되지? 되게 그냥 일단 맛있어요. 작은 거 먹어볼게요. 이렇게 이렇게 음, 이거 어떻게 접어야 되지? 가루가 묻어있어서 이렇게 손 더럽다고 하지 마세요. 이거 안 지워지는 거예요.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. 음, 되게 쫀득쫀득하고 맛있는데 연유 초콜릿인가? 이렇게 겉에는 이렇게 하얗고 안에는 되게 까매요. 근데 연초 같아요. 진짜 맛있어요. 이렇게 가루는 코코아 가루 같아요. 코코아 가루.